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6편 12절에서 14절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 구약 성경 889쪽입니다. 시편 116편 12절에서 14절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 889쪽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는 세상 어떤 은혜보다도 귀하고 값지고 위대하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진심으로 또 의롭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받아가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잘 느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또 그 도움에 보답을 잘 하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생각 있는 사람으로서 은혜를 받았다면 조금이라도 은혜를 갚으며 또 함께하며 고마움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내 마음도 의로워지고 내 마음이 더 완화돼서 복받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아주 귀한 은혜입니다. 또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는 그 은혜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있는 것은 우리가 그 은혜에 항상 충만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진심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무엇으로 보답할까 생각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보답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영원한 사랑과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갚을 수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과 주변 사람에게 받은 작은 은혜도 다 보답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의 은혜는 물론이고 또 스승의 은혜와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은혜는 더욱더 잘 느끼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세계에서 믿음이 가장 좋은 나라 대한민국에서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는 항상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이 잘 되도록 항상 기도하며 나라가 잘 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자그마한 것이라도 협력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어제도 제가 기흥호수에서 아미유의 행사를 했습니다. 거기서 많은 사람들에게 팜플렛을 나눠주고 또 기부도 해달라고 이야기도 하고 홍보를 하였는데 그 단국대 대학생이 자원봉사를 해서 나왔는데 그 친구하고 잠깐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결혼도 안 하려고 그러고 애기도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런 프로테지가 대학교에서 조사해봤는데 20%도 안 된다는 통계가 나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고 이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도 저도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나도 내 생각과 그들의 생각이 너무너무 많이 차이 난다는 것을 생각을 해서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책을 주었습니다만 책을 써서 많이 논아주고 있지만은 우리의 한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젊은 세대들이 만날 때마다 이 나라의 귀중성을 알고 이 나라가 왜 이 자유 대한민국이 보존돼야 하는지, 세계 속에서 가장 자유로운 나라, 치안이 안전한 나라, 또 많은 우리가 관광을 하고 또 어디 여관을 찾더라도 팁도 없고 이렇게 많은 것을 베풀고 풍부한 대한민국 나라가 세상에 없습니다. 저도 많은 나라들을 돌아다니다가 대한민국에 와서 다시 버스를 탄다든지 차를 운전해 본다고 보면 요즘에 가장 첨단 시설로 많은 SO 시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가 다니는데 너무나도 편하고 불편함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후대는 굉장히 불쌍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충일을 앞두고 대한민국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신앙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선조들을 생각하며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신앙의 자유가 없는 북한 땅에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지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고 살고 있으며 그 자유도 없고 신앙생활도 할 수도 없고 정말로 그 무엇을 잘못했을 때 재판도 없이 그 처형해버리는 그런 악랄한 짓들을 하고 있는 북한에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을 6월을 통해서 기도하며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은혜를 모르고 사는 것은 짐승들이나 하는 일입니다. 성도들은 은혜를 알고 보답하며 서로 함께 도우며 감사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진정한 성도인 것입니다. 일본은 불법 한일합방을 하고 위안부 강제동원과 불법 징집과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면서 지금까지도 회개와 반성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반도는 36년의 식민지 고통 후에도 남북으로 나누어 6.25 전쟁의 동족상전을 치르고도 모자라 북한 정권은 다시 호시탐탐 남침을 하려고 전쟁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전쟁이 없도록 기도하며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우리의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귀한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모든 것으로 보답해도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구원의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 다시 죽음으로 은혜를 보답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죽을 수 없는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을 찾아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제임스 심슨경이 발견한 클로로포름이라는 마취제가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아픔 없이 수술을 받게 되어 수술의 공포감에서 벗어나게 되었던 약입니다. 클로로포름을 발견한 심슨경은 귀족의 반열까지 올랐으며 심슨경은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지 정말 좋은 약을 발견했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하고 그의 업적은 세계적으로 훌륭한 업적을 남겼던 사람입니다. 심슨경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제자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선생님, 평생을 통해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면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하였는데 제자들은 이미 선생님이 마음에 클로로포름을 발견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셔서 그렇게 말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입에서는 너무나도 뜻밖의 대답을 하였습니다. 내 생에 있어서 최고의 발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쌍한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기까지 하시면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발견해야만 참다운 인간으로 되며 진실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에 구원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간다고 하면 내 생각과 내가 세상에 보이는 그런 모든 것을 우리는 살아갈 때 우물안 개구리식으로 살다가 세상에 휩싸여 살아갈 수밖에 없어서 바람 부는 대로 낙엽 떨어지는 대로 뒹굴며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 인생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대한 과학자 입에서 나오는 확실하고도 분명한 대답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겸손한 대답을 어떻게 하였는지 생각을 해 보십시오. 과학자는 분명히 가장 위대한 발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과학을 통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죽어가는 모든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신 생명의 은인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보다도 더 큰 은혜가 없으며 이보다도 더 큰 역사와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세상에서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류를 구원하시고 성육신하시어 갈보리 십자가에서 가장 큰 죄를 지은 강도와 살인자처럼 함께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살아서 씻을 수 없는 우리 죄를 대속하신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날 학생들은 폭력과 왕따를 당한다고 해서 학생들이 어린 생명들이 많이 죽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데모하다가 의롭게 죽는다고 해서 분신자살을 한다는 사람도 있고 억울해서 죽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죽는다는 사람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스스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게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다 하고 하였습니다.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존경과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다윗은 모든 은혜를 은혜 가운데 최고 은혜를 구원의 은혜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나 같은 양치는 목동을 불러 세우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며 선택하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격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은혜를 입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형제들도 자신을 외면하였고 부모님, 아버지도 외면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선택하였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으셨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낳아주신 부모도 중요합니다. 길러주신 부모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참 진실하고 의롭고 올바르게 살아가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진리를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나를 낳으신 부모님보다도 더 우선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사람들에게 잘 먹이고 또 잘 길러줬지만 그가 덩치가 커서 폭력배가 되고 글을 알고 많은 공부를 했지만 사기꾼이 된다고 하면 그 자식이 어떻게 좋은 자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공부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무엇보다도 귀중하게 생각해야 되며 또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며 또 많은 사람들을 구하게 되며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내가 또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고 사랑해 주신 그 부분을 우리가 후대에 남겨주고 또 물려준다고 하면 이 세상은 점점 더 좋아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셔야 할 저주의 심판의 잔을 참 진리요 생명이며 진실하고 선하신 예수님께서 대신 마시고 나의 손에는 구원을 잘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보다도 더 큰 은혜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은혜보다 생명을 구원하시는 은혜는 더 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충만하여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큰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생각을 생각하고 항상 그리스도의 은혜, 주님의 십자가의 피를 마시십시오. 주님의 십자가 살을 먹는 심정으로 항상 십자가를 생각하며 내가 죄를 떠나서 살며 의롭고 진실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로마인으로서 복음을 전하지도 않아도 자신의 명예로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감옥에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았던 인물입니다. 빌레몬서 1장 8절에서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바울은 나이가 점점 들어도 또 감옥에 가도 또 일평생을 죽을 때까지 사랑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으나 겸손과 사랑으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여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갚아드리려고 네모시모로에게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은 바울의 확실한 행함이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에게 은혜를 받은 뒤로는 오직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정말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그 행함 믿음이야말로 이 세상이 가장 귀한 것으로 알고 자기는 그 믿음을 따라서 주님을 따라서 그 행함의 믿음, 복음에 전하는 데 온 전력을 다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편지라여 주님께 받은 은혜에 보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소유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 은혜에 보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단 한 가지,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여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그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 일이야말로 우리에게도 가장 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유다서 1장 1절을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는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아멘. 이 주님의 제자들 또한 사도 바울도 함께 많은 교회와 개인들에게 편지를 많이 띄웠던 것이 오늘날의 신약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편지는 하나의 목회자의 목회가 되는 것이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문안을 전하며 그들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복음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도들입니다. 이와 같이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시작으로 멀리 있는 사람들까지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주님께 받은 은혜에 최대한 보답을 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와 선한 일을 하는 결과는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오실 때 칭찬하며 여러분들께 상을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예수님 앞에 모으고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선한 일을 한 사람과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을 구분하고 선한 일을 한 사람에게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선행은 우리가 지금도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됩니다. 선한 일을 하고도 항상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선한 일을 하고 잊어버렸을 때 우리는 다시 감사로 선한 일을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기억하고 또 그렇다고 그러면 항상 내가 밑지는 삶을 사는 것 같아서 선한 일을 계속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베풀 때는 항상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듯이 내 자신도 잊어버리고 항상 감사함으로 계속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선행은 우리가 지금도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죄인을 위해 죽으셨듯이 우리도 작은 자, 또 어려운 자, 불쌍한 자, 병든 자를 찾아가서 항상 그들에게 섬겨주며 사랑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갚아드리려면 가난하고 힘이 없고 병든 자들을 위해 선행을 하는 것이 곧 주님께 갚아드리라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작은 돈을 가지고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었을 때 교회에 헌금하고 하나님께 헌금하고 주님께 갚아드리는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혹 내 앞에 지나가는 사람일지라도, 혹 그 가난한 사람이 내 앞에 지나갈지라도 그분이 혹시 주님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우리는 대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열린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섬기고 대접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격하여 항상 하나님께 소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짧은 인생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내 시간도 내 재물도 내 지식도 내게 가진 모든 것으로 복음을 전하는 곳에 사용됐을 때 내 인생에서 가장 값진 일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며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소중한 천국의 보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명은 복음을 통해 영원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될 것이며 내가 하는 일은 후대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게 될 것이며 그 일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좋아지고 내 후손도 잘되고 영혼이 복을 받게 되며 하나님 나라는 점점 확장되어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 말씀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노래를 부르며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죄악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는 기도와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리스도 은혜를 생각하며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항상 기뻐하고 우리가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쉬지 않는 기도를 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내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을 때, 내가 생명을 구원을 받았을 때, 어떠한 내 삶 속에서도 고통과 어려움과 병이 들었을 때도 나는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졌을 때 항상 감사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지어서 어려운 일이라도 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105장 1절에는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들을 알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 사람들도 함께 신앙생활하며 우리와 함께 또 나누며 그들을 섬겨주면서 또 한 그룹으로 이루면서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이 사실이 하나의 하나님께 도와드리는 복음이요 천국 잔치를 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고 또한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섬길 때 그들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나를 하찮은 존재로 여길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하보다도 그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잔을 마시면서 우리에게는 구원의 잔과 축복의 잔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며 우리는 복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파스칼은 구원할 길이 없어 불행밖에 바랄 것이 없는데 무슨 기쁨을 누릴 수 있겠는가 하고 했습니다. 또 위로의 손길을 찾기에 절망하고 있는데 어떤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말인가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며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면 구원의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항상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그리스도를 믿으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은 의와 평안과 기쁨의 감사의 삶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모십시오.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항상 의로운 가운데, 빛 가운데 세상이 빛이 되어서 살아가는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인된 육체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복음의 일을 하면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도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살아가야 마땅하므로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항상 생각하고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닌 자로서 감사와 은혜로 살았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27절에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잔을 함께 마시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위대한 성도로서 여러분의 가치를 헛된 세상에서 찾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죄인에서 하늘나라 백성이 되었으므로 가장 하늘나라 백성의 구원의 값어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당당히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께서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착하고 진실하며 의로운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을 날마다 읽으며 묵상하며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출세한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한평생을 위대하신 하나님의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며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불쌍한 영혼을 구원하면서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구원받은 것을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녀로서 긍지를 가지고 자랑스럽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꼭 잊지 않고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 입을 열으십시오. 여러분들 어떤 것도 좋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좋더라. 우리 교회는 좋더라. 우리 교회는 복음으로 가니까 좋더라. 나는 하나님을 믿고 살기 때문에 항상 교회 가면 우리 동료들이 좋은 사람이 좋더라. 어떤 이야기도 좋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만 하여서 그들에게 베풀며 사랑하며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그의 마음을 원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인도하는 삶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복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사랑의